안녕하세요. 부동산 중개 플랫폼 유튜브 채널 빈방입니다. 이번에 보실 방은 대구공항 근처 불로, 불로동 불로초등학교 인근에 있는 깨끗한 원룸이고요. 이백에 삼십오로 나와 있는 원룸입니다. 이렇게 현관에 들어오시면은 신발장과 싱크대 공간, 부엌이 원룸이랑 따로 분리되어 있는 구조고요. 이쪽에는 이제 세탁실, 다용도실이 조그맣게 있습니다. 싱크대 상태 이런 거 보면 굉장히 깔끔한 걸 보실 수가 있고, 방의 바닥, 벽지, 모든 인테리어가 굉장히 신축급으로 깨끗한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지금 보시다시피 채광도 매우 잘 되고 있고요. 네. 그 다음에 냉장고, 그리고 장롱, 티비, 선반, 침대 이렇게 옵션이 있고요. 이쪽에는 화장실이 있습니다. 화장실 또한 매우 깨끗하게 잘 정비가 되어 있고요. 더 자세한 정보는 빈방 점 씨오 점 케이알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